그래, 그렇게 용기 있게 말하는 거란다. 내가 있는데 뭐가 무섭나? 안녕하세요, 친구들. 도로시놀이에요. 우리 친구들 도로시놀이 많이 보고 싶었나요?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이 많이 많이 보고 싶었어요. 오늘은 선생님이 두 가지 동화 이야기를 준비했어요. 이 동화 이야기는 일 분 동화. 우리 친구들이 쉽고 재미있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그런 동화예요. 첫 번째 동화는 짜잔! 이 달콤한 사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우리 친구들 달콤한 사탕 좋아하나요? 이 달콤한 사탕을 먹기 위해 도로시라고 하는 여자친구가 어떤 용기를 냈는지 한번 들어볼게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오누이 친구들의 이야기예요. 우리 오누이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도로시는 달콤한 사탕이 먹고 싶어서 할머니께 달려갔어요. 할머니, 사탕 주세요. 말라고! 안 들려. 할머니, 사탕 주세요. 말라고! 안 들려. 도로시는 용기를 내어 큰 소리로 말했어요. 할머니, 사탕 주세요. 그래, 그렇게 용기 있게 말하는 거란다. 할머니는 도로시의 입속에 달콤한 사탕을 쏙 넣어주셨어요. 도로시는 달콤한 사탕을 쪽쪽 말아먹었답니다. 엄마도 아빠도 안 계시는 깜깜한 밤이었어요. 오빠야, 무섭지? 안 무섭다. 내가 있는데 뭐가 무섭나? 나도 오빠야가 있어서 안 무섭다. 오누이별 밤하늘에 반짝반짝 빛났어요. 달콤한 사탕과 오누이별 이야기 잘 들었나요? 우리 친구들도 이 이야기 속의 친구들처럼 용기 있고 씩씩한 어린이가 될 수 있어요. 도로시놀이가 항상 응원할게요. 그리고 좋아요, 댓글, 구독은 도로시놀이가 이야기를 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. 꼭 눌러주세요.